아우, 찌개가 왜 이렇게 짜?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님. 너무 졸였나 봐요. 물 좀 넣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 짠 건 안 좋은데.
엄마, 이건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니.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 봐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요.
아, 그래! 아니.
<laughs> 호구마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 알망구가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